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일어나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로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 수레를 타고 선지자 글을 읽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수레에 가까이 가서 이사야 글을 읽고 있는 그에게 깨달았느냐고 물으니 그 내시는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가 읽고 있었던 구절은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으로 고난받는 메시아의 내용을 어린 양에 비유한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내시는 알지 못하였고 빌립은 그가 예수님에 관한 소식을 전하며 내시가 세례를 받기 원하여 세례를 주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갑니다. 그리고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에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릅니다. 성령에 이끌려 살아간다는 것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빌립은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성령 충만할 때 우리의 입술은 복음의 입술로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의 부활, 승천, 재림을 전할 것입니다. 그러니 성령 충만하기 위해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항상 무장해야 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성령님에 이끌려 살아가기 원하시는 하나님, 만날 만한 사람을 만나게 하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신 하나님, 복음의 증인이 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빌립은 일곱 명의 집사 중 한 사람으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복음의 증인으로 사마리아에서 복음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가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자신의 욕망에 이끌려 사는 사람이 아닌 복음에 이끌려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으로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복음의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케 하십니다. 이것이 가장 큰 성도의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의 절정은 복음을 만날 때이고 복음을 전할 때입니다. 내 삶의 발걸음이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발걸음 되기 원합니다. 또한 내 발걸음이 오직 전도자의 발걸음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